키가 너무 크길래 얘기가 나왔다. 성민아, 니도 한 오 센티미터만 더 커봐봐. 알겠지? 우유 많이 먹고. 자, 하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건데, 자, 밑이 일보다 크니까 밑이 일보다 큰 지수함수는 y는 이의 x승 이런 건데 요런 식으로 생긴 거잖아. 증가하는 함수죠. 증가하는 함수는 x의 값이 커질수록 y도 커지니까 얘가 클수록 얘도 최대값을 가지고 얘가 작을수록 이놈도 최소값을 가지니까 이놈의 최대 최소를 찾으면 끝나는 거야. 그럼 얘는 지금 이 차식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삼의 완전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엑스. 자, 그래서 얘는 사분의 구, 마이너스 사분의 구니까 사분의 이십이 되려면 플러스 사분의 이십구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럼 이 아이는 요렇게 생겨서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이 차식으로 생각해도 되고요. 어찌 이게 더 낫겠다. 이 아이를 그려놨을 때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보라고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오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인 거잖아요. 그럼 이 함수, 이 위에 있는 이 지수 얘의 최대값은 x가 언제일 때 발생한다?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이 발생하고 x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최소값이 발생하잖아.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여기 넣으면 계산이 더 짜증나니까 여기다 넣어버릴게요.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오라서 얘 최대값이 칠이고 최소값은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라서 최소값이 일인데 이 아이의 최대값이 칠이고 이 아이의 최소값이 일인 거니까 지수함수의 최대값은 이의 칠 승이고 지수함수의 최소값은 이의 일 승이다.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해돼? 그럼 풀 수 있겠지? 얘도 마찬가지죠. 얘는 감소함수니까 이 사, 이차함수 요렇게 생긴 이차함수를 그려서 일에서 사까지의 최대 최소를 찾고요. 그럼 얘가 제일 클 때 얘는 최소값을 가질 거고 얘가 제일 작을 때 얘가 최대값을 가지겠지. 알 수 있겠지? 어, 얘랑 똑같이 풀어보세요. 그 다음에 뒤로 팔십사 쪽에 일 번. 일 번에 일 번. 자, 정의역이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고 똑같네. 자, 일단 얘도 짜증나면 그냥 이의 마이너스 일 승으로 바꾸고 생겨, 풀어도 아무 상관없는데 이 이분의 일일 때는 어쨌든 감소함수니까 요렇게 생긴 감소함수죠. 그럼 마찬가지 이 범위 안에서 얘의 일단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그럼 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완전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생긴 또 이차함수식인데 얘가 x는 이인데 어차피 일에서 사까지 보라고 했으니까 일은 가까이 있고 사는 멀리 있는 이 안에서만 쳐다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얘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얘의 최소값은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아이는 감소함수니까 이 아이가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그때 최대값 얼마를 가져? 이를 가질 거고 이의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얘가 제일 클 때 마이너스 오일 때 이놈이 뭐를 가진다? 아, 얘가 제일 작을 때, 나 잘못 적었네. 이게 제일 클 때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 얘는 감소함수니까 얘는 최소값을 가지고 얼마? 이가 될 거고요. 얘가 제일 작을 때 얘는 감소함수니까 최대값을 가져서 최대값은 얘가 마이너스 오가 됐을 때니까 이의 오 승 이렇게 되겠죠. 그치? 얘랑 얘 더하기만 하면 되겠지. 그 다음 주호 뒤에 백삼 번, 칠십팔 쪽에 백삼 번. 자, 어느 제약회사에서 만든 A 물질 보충용 영양제를 복용하면 복용 후 한 시간마다 체내에 잔류하는 A 물질의 양이 반으로 줄어든다. 한 시간마다 어쨌든 반으로 줄어든다. 이 영양제를 복용하고 T시간 후 체내에 잔류하는 A 물질의 양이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되었다고 할 때 양수 T의 값을 구하라. 자, 어쨌든 내가 A 물질을 A만큼 섭취했다고 하자. A 물질을 A만큼 섭취했어. 그럼 한 시간 있으면 양이 반으로 줄어든대. 그럼 처음에 A만큼 섭취를 했는데 한 시간이 지나면 A에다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한 만큼 된다는 얘기잖아. 그리고 또 한 시간이 더 지나면, 즉 총 얼마? 두 시간이 지나면 이 양에 다시 반이 남는 거니까 다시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곱하는 거라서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럼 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되고 두 시간이, 총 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처음에 A를 복용했을 때 T시간 후에는 이만큼이 남아있다는 얘기. 반이 반으로 줄어드니까 결국 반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남는 것도 반이라는 얘기잖아. 그 이만큼이 잔류한다는 얘기죠. 이해돼요? 근데 T시간 후 잔류하는 양이 복용한 양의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됐다. 내가 A를 복용했는데 십이 점 오가 준 게 아니라 그냥 백을 복용했으면 백에 대해서 십이 점 오 퍼센트가 그냥 남아있는 거니까 A에 대해서 백분의 십이, 일, 이, 오. 봐봐, 이렇게 한 거. 십이 퍼센트라고 하면 백분의 십인 거잖아. 그럼 그냥 십이 점 오 이렇게 되는 거겠죠? 맞지? 그럼 이 점이 짜증나니까 뭐 할 거야? 분자에 십을 곱하면 분모에도 십을 곱하면 되잖아. 됐어? 그럼 약분하면 얼마가 되지? 팔분의 일이 된 거죠. 팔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몇 승이야? 삼 승인 거지. 그럼 좌변과 우변을 비교하면 A, A 똑같고 얘랑 얘가 똑같아야 되니까 몇 시간이다? 세 시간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구십삼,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자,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세요. 자, 삼의 x승이랑 삼의 y승이 반복되니까 가만히 놔두고 풀면 이제 복잡하니까 삼의 x승을 잠깐 a로 만들고 삼의 y승을 잠깐 b로 치환을 해서 풀게요. 그럼 얘는 찢으면 삼의 x승 곱하기 삼의 일승 이렇게 찢을 수 있잖아. 그럼 얘가 a인 거니까 삼 에이 플러스 b가 얼마다? 십팔이다 하나 나왔고요. <clears throat> 얘는 삼의 x승 곱하기 삼의 y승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찢을 수 있죠. 그럼 얘가 a고 얘가 b니까 에이비인 거고 에이비 곱하기 삼분의 일 이게 얼마다? 구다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이 삼분의 일 없애기 위해서 등식이 안 가서 삼을 곱해버리자. 그럼 에이비가 얼마다? 이십칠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결국 연립방정식이지. B 자리에 십팔 마이너스 삼 에이를 집어넣어도 되고요. 딱 봐도 삼, 구 아니겠나. 얘가 삼, 얘가 구다. 알겠지? 아마 이 방정식을 풀면 두, 풀어볼까? 자, B 자리에 A를 집어넣읍시다. A에 십팔 마이너스 삼 에이가 이십칠이다. 곱해서 넘기면 삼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에이 플러스 이십칠은 영이다. 에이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는 영이다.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영이다. 그래서 A가 삼이 나오거든. A가 삼이고 여기다 삼 넣었더니 B가 얼마다? 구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지? 그럼 A가 아까 삼에 치환하고 나면 다시 집어넣어야지. 삼의 Y승이 구니까 X는 일, Y는 이가 되겠지. 이해돼요? 오케이. 그래서 어 여기 이 넣고 여기 여기 일 넣고 여기 이 넣어서 그냥 계산만 하면 되지. 됐죠? 다음 구십사 번. 자, 어떤 미생물 X마리를, 한 마리를 플라스크에 배양하면 X시간 후에 저만큼 증식한다. <clears throat> 자, 한 마리야. 일단 한 마리를 X시간이 지나면 십의 A의 X마리로 증식을 한대. 그럼 한 시간이 지나면 여기 일 나온 것만큼 증식을 한다는 얘기고, 두 시간이 지나면 한 마리가 여기 이 나온 것만큼 증식을 한다는 얘기인데, 그게 지금 뭐라고 했냐면 열 시간 후에 처음에 열여섯 배가 되었다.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몇 마리인지 모르는 상황인데 어쨌든 열여섯 배가 됐다는 얘기는 한 마리였으면 총 열여섯 마리가 됐다는 얘기고, 두 마리였으면 이제 거기에, 거기 곱하기가 되니까 어차피 뭐 한, 처음에 시작한 건 의미가 없다는 얘기야. 그럼 이렇게 됐을 때 몇 시간, 열 시간 후니까 결국 X자리에 십을 넣으면 십 에이에 십 에이승. 이게 얼마가 됐다고? 처음에 열여섯 배가 됐으니까 얘가 A 마리였으면 여기 앞에 A가 곱해 있는 거잖아. 이해돼? 그럼 그냥 A를 나눴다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어쨌든 얘가 성립한다. 이까지 준 거야. 이건 뭐 좀 이따 계산해 봅시다. 미생물의 수가 처음에 육십사 배가 되는 것은 배양을 시작한 지 N시간 후이다. 자, 그 말은 이번에는 X에다가 N을 넣었더니 십의 A의 N승인데 이게 얼마가 됐다고? 육십사 배가 됐대. 처음에 육십사 배니까 이렇게 됐다는 얘기지. 만약에 B 말이었으면 어차피 B에다 곱했으니까 몇 배가 돼서 B는 약분한 거니까 똑같은 얘기죠. 그럼 얘를 주면서 얘를 구하라고 한 상황이야. 이해돼? 자, 그럼 구해봅시다. N을 구하는 거고 A는 어차피 양수인 걸 알아요. 그럼 자, 얘는 십의 A승에다가 몇 승을 한 거지? 십 승을 한 거잖아. 얘 두 개 곱한 거잖아. 이게 얼마지? 십육이잖아요. 그럼 나 여기에서 얘는 십의 A승을 몇 승 한 거야? N승 한 게 육십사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십의 A승이 지금 반복되고 있거든? 그럼 십의 A 헷갈리면 그냥 대문자 X로 치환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얘를 남겨놓으려면 이 십을 없애면 되지. 이 십을 없애려면 등식의 양변을 뭐 하라 돼? 십분의 일 승을 그냥 해버리랬잖아. 좌변을 십분의 일 승을 했으면 우변을 십분의 일 승을 하면요. 여기에 십의 A승만 남고요. 얘는 그냥 십육의 십분의 일 승.
자전거 어디 놔둬야 돼요?
아, 그러면 그 똑똑하고 여기 일 층에 자전거 되는 애 있는지 쌤 한번 강화한테 한번 물어봐 주시고요. 있으면 밖에 대야 된다고 그게 붙여놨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밖에는 알아서 대야 돼요. 근데 그 시간 장치가 있어야 되니까. 네. 한번 일단 누군지 좀 찾아보세요. 자전거 되는 친구 있나? 없지? 자, 그래서 이까지 나온 거야. 그럼 나는 이, 얘 n을 알아야 되니까 십의 a승자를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십육에 십분의 일의 n제곱 이게 얼마? 육십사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럼 십육에 십분의 n제곱승이 얼마다? 육십사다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럼 지금 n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얘가, 얘가 이의 몇 승? 사로 해도 상관없고 얘 이로 정리합시다. 얘가 이의 사승이잖아요. 그럼 이의 사승에 십분의 n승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얘랑 얘를 곱하면 이의 오분의 이엔승 이렇게 되겠다. 맞지? 그 다음 얘는 이의 몇 승이지? 육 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결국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오분의 이엔이 얼마? 육이라서요. n은 십오다 이렇게 되겠지. 됐어. 응. 아니면 헷갈리면 여기서 그냥 아, 치환했다가 다시 넣어도 되는데 그냥 똑같은 놈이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십의 a승이 얼마인지만 정리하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 자, 어떤 도시에서 매년 일월에 나온, 자, 글자를 천천히 잘 읽어보자. 매년 일월에 나온 음식물의 쓰레기의 양이 T, 티원 톤이, 톤과 T개월 후에 나온 음식물 쓰레기의 양이 T라고 했을 때 이런 관계신 거야. 그러니까 얘는 T개월 후에 나온 쓰레기 양이고 얘는 일월에 나온 쓰레기의 양이고 그때 어쨌든 얘가 성립을 한단다. 자, 이 도시에서 이천십칠 년 일월에 나온 음식물의 쓰레기 양은 천이백 톤이래. 일월에 나온 애가 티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티원 자리에 얘 집어넣으세요 이 말인 거고, 같은 해 칠월이니까 일월에서 칠월 됐으니까 몇 개월 지난 거야? 육 개월 지난 거잖아. 근데 내한테 T개월 했으니까 여기 T 자리에 뭐 넣어라? 육을 넣어라. 칠이 아니다. 육 개월이 지났으니까. 그때 음식물의 쓰레기 양은 T톤이라고 했는데 그게 구백육십이라. T 자리에는 구백육십을 집어넣어라. 그때 K의 값을 구해라. 어, 이 식에다가 집어넣으란 얘기야. T 자리에 구백육십, 티원 자리에 천이백, 오분의 사에 T 자리에 육, 오분의 십이 케이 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